구세주. 글 백미진, 성우 신길호. 나는 내성적인 아이였다. 집에 손님이 오면 부끄러워 인사도 못하고 숨어 있었다. 초등학교 2학년 때의 일이다. 수업 중에 화장실이 너무 가고 싶었다. 손 들고 선생님에게 말하고 싶었지만 차마 용기가 나지 않았다.
쉬는 시간아, 빨리 와라.
다리를 꼬고 마냥 참았다. 결국 오줌보가 터져버렸다. 짝이 나를 가리키며 킥킥 웃었다.
<laughs> 선생님, 얘 오줌 쌌어요.
나는 어찌할 줄 몰라 얼굴만 붉혔다. 아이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다. 수업하던 선생님이 다가왔다.
혼나면 어떻게 하지? 빨리 치워야 하는데.
두려움이 몰려왔다. 아이들은 계속 웃으며 구경하고 있었다. 선생님은 팔을 걷어붙이고 걸레로 바닥을 닦았다. 책상에 둔 빵봉지를 보고는 <clears throat> 누가 봉지에 물을 채워 미진이 자리에 가져다 놨네? 어느 놈이 그런 거야? 했다. 교실은 순식간에 조용해졌다. 선생님이 바로 나의 구세주였던 것이다. 나의 실수를 지혜롭게 덮어준 신봉초등학교 2학년 3반 나상영 선생님. 정말 보고 싶습니다.